이 칫솔질을 올바르고 정확하고 깨끗하게 진행하고 정기검진과 스케일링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흡연하세요?
안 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앙보훈병원 치주과장으로 있는 주연수라고 합니다. 틀린 말입니다. 치은에 국한된 염증을 이제 치은염이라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 치료를 받지 않고 치은염이 진행하다 보면은 치아 주위의 뼈를 녹이고 잇몸이 내려가는 치주병이라는 치주질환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치아가 점점 흔들리면서 나중에는 치아를 뽑는 경우까지 생길 수가 있어서 정기적인 치과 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예, 가능합니다. 이 칫솔질을 올바르고 정확하고 깨끗하게 진행하고 정기검진과 스케일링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립니다. 치아 뿌리 주변에는 백악질이라고 하는 신경조직을 보호하는 연한 구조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힘을 줘서 양치질을 옆으로 세게 하게 되면 이 백악질이 손상을 받고, 백악질이 손상을 입게 되면 조그마한 온도 변화에도 많이 시릴 수 있으니까 양치질은 가능하면 부드럽게 힘을 주지 않고 관리하는 게 좋고, 이 치석 제거를 할 때 스케일링 기구는 미세한 진동으로 치석을 제거하기 때문에 치아 표면에는 상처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제 치아 형성 부전증 같이 치아 껍데기를 감싸고 있는 법랑질이라는 층이 없을 경우에는 스케일링 받기 전에 미리 치과 의사랑 상담을 하고, 스케일링 과정 중에 너무 불편하거나 시리거나 아프면은 강도를 줄여달라고 부탁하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스케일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스케일링이 그러면은 주기는 어느 정도로 하는 게 괜찮나요?
보통 양치질이 잘 되고 구강 위생관리가 적절할 경우에는 1년에 한두 번을 받으면 되고요. 만약에 치석이 잘 생기는 환경일 경우에는 3개월마다 이제 정기적으로 치과 검진을 하면 좋습니다. 비뚤어진 치열에서는 저희가 아무리 양치질을 잘 해도 치아 위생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고 치주 질환에 쉽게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치아 위생관리가 적절하지 않다면 교정치료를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담배 안의 각종 화학 성분은 잇몸의 혈액순환을 방해하게 됩니다. 충치나 치주 질환이 쉽게 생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흡연은 가능하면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흡연하세요?
안 합니다.
아무래도 과거에는 치아 청결작용에 도움이 되는 섬유질 식품을 많이 섭취했지만 최근에는 산업 발달로 육류와 부드러운 가공식품, 그리고 치아 표면에 달라붙는 음식들, 달콤한 음료와 커피 등으로 이제 치주 질환을 유발하는 식품을 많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젊은 환자분들이 치과를 찾는 빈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치실은 치아 사이를 벌릴 수가 없고요. 치아의 가장 외층에는 법랑질이라고 하는 단단한 층이 있는데 치실로 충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치간 칫솔로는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는데 안 들어간다고 억지로 힘을 세게 넣었던지 그럴 경우에 치아 사이가 또 벌어질 수가 있으니까 좀 편안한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적은 사이즈의 치간 칫솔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주질환이 위험한 특징 중에 통증을 수반하지 않기 때문에 환자 스스로 자각할 수가 없습니다. 치은염에서 치주질환으로 발전한 사이에 치료를 받지 않고 방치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치아 주위를 감싸고 있는 뼈가 녹게 되고 그로 인해서 치아가 흔들리고 치아를 발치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치과 검진은 꼭 중요합니다. 치아에 생긴 치석 그리고 잇몸 안까지 침투한 치석은 치약이나 잇솔질, 치은약으로는 절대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치과에 방문해서 치석 제거 치료를 받고 구강관리 개선을 도모함으로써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보조제만으로 의지하게 된다면 미봉책에 불과합니다. 마스크를 착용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코로 숨을 쉬는 것보다는 입으로 쉬는 게 편하기 때문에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은 입안이 굉장히 건조해지게 됩니다. 건조해지게 될 때 문제점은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타액이 분비가 되지 않아서 치주 질환에 쉽게 노출이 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분 섭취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